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인사드리는 동세네입니다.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영상 올렸죠. 요즘 영상도 많이 안 올렸는데 함께 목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고요. 일월 십팔일 토요일이거든요. 다들 새해 목표 세우셨을까요? 사실 저는 어제 계절학기를 종강을 했는데 계절학기 동안 진짜 바빴단 말이에요. 너무너무 바빴다 이렇게까지밖에 말을 못하겠는데, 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일월 일일에 새해 목표를 적긴 적었거든요. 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핵심 메시지를 담아봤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핵심 메시지는 두 개예요. 부지런해지기, 그리고 자존감을 회복하는 일 년, 이렇게 딱 잡아봤습니다. 뒤에 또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같이 이야기해보도록 합시다. 저의 신년 목표는 크게 네 카테고리가 있는데, 첫 번째가 학업, 두 번째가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그램이고, 세 번째가 돈, 네 번째가 자기관리입니다. 첫 번째로는 학업인데요. 학업도 역시 핵심 메시지 담았는데 늦은 지금이 가장 빠른 거야. 주변 친구들만 보면은 이렇게 벌써 막 길도 정하고 아니면 훨씬 전부터 길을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따라간 친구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쯤 정했거든요. 주변 친구들 비교했을 때는 좀 뭔가 늦은 감이 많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비교하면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후회도 많은데 어쨌건 지금이 가장 빠른 거니까는 아쉬웠던 과거는 내려두고 현재 집중하고 지금이라도 상황을 좀 바꿀 수 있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대학교 삼 학년 이 학기를 이제 곧 복학을 한단 말이에요. 이제 취업 준비랑 어떻게 보면 미래에 되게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좀 중요한 시기에 놓여 있는데 저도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사실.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기가 너무 망설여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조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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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고, 그래서 저의 일단 첫 번째는 모든 과목 노트 필기 만들기인데요. 저는 공부할 때 노트 필기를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이고 그 하는 것 자체에서 성취감도 되게 많이 얻는 편이에요. 뭔가 잘 받은 과목들을 생각해보면은 항상 노트 필기도 잘 되어 있었고 그 노트 필기를 바탕으로 문제풀이 할 때 개념도 복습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 아 올해는 정말 모든 과목을 만들어보자. 그래서 일단 모든 과목 노트 필기하기가 저의 첫 번째고, 어, 아, 그 전에 하나 있었다. 그 전에 더 중요한 게 매 수업 집중해서 듣기. 진짜 저번 학기까지는 매 수업에 제가 집중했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안 한 게 더 많았는데 올해 뭔가 계절학기도 들으면서 좀 열심히 수업에 참여하고 그래 보니까는 아 이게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이고 수업 때 많이 얻어가는 게 정말 최고의 방법이다. 너무 당연한 건데 제가 좀 너무 늦게 깨달았죠. 그래서 매 수업 집중해서 듣고 노트 필기를 할 건데 그 필기에 대한 기간을 조금 정해봤어요. 매 수업 그 노트 필기를 그 다음 주차까지 완성하기 이렇게 잡았는데, 예를 들면은 제가 일 주차에 수업을 들었으면은 일 주차 수업 내용이 이 주차까지는 필기가 완성되도록 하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다음으로는 토익 구백 점 이상 만들기. 이제 방학 때 토익 공부를 열심히 시작을 할 건데 뭔가 미국 갔다 와서 제가 영어에 대한 어떤 장벽이 많이 낮아졌거든요. 그래서 이 기세를 몰아서 점수를 만들 거고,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정말 필요하니까는 만들 겁니다. 아, 그 다음으로는 그 교환학생 동아리 들어가기인데, 제가 외국인 친구들이랑 노는 거 너무 좋고 그래서 동아리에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되면은. 그게 안 되면은 전화 영어로도 하면서 영어 회화 실력을 되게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리고 너무 좋더라고요, 영어로 대화하는 게. <laughs> 다른 나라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고 그런 뭔가 언어적 중간에 배리어가 깨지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회화 실력을 유지하고 더 늘려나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취중 카테고리는 제가 뺐어요. 제가 하는 게 이렇게 유튜버인데 저도 제 삶이 너무 걱정되고 불안하니까 이 공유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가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취중 쪽은 <laughs> 저만 알고 나중에 모든 게 끝났을 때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해보겠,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인데요. 여기에 대한 핵심 메시지부터 공유해드리자면은 감사하며 거만해지지 말고 꾸준히 하기 라고 잡아봤습니다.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영상도 공유할 수 있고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는 것 자체가 정말 감사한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제가 항상 늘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뭔가 돌이켜보면은 유튜브가 좀, 좀 잘 된다 싶을 때는 또 뭔가 어느 정도의 마음의 안정감이 찾아와서 막 소홀해지고 항상 매 순간 초심을 안 잃었다고 할 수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늘 감사하며 꾸준하게 거만해지지 말고, 어, 제 유튜브가 크다면 얼마나 크겠습니까? 겸손하면서 <laughs> 감사하면서 그 마음을 바탕으로 꾸준히 하기 이렇게 잡아봤고, 일단 유튜브랑 인스타그램 공통이 있어요. 첫 번째가 셀카 많이 찍기. 저는 그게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해요. 셀카 찍고 사진 찍는 게. 근데 이게 사진이 없으니까는 진짜 막 썸네일도 미치겠고 인스타그램도 제가 막 많이 <laughs> 못 올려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저도 제 스트레스를 좀 줄이는 방안으로 셀카를 많이 찍자 이렇게 잡아봤고, 그리고 토요일에 약속 되도록 잡지 말자. 제가 보통 일요일에 업로드를 많이 해요. 요즘은 그냥 일요일 무슨 업로드나 하세요 약간 이렇게 됐지만은 하여튼 업로드를 하면 일요일에 많이 하는데 토요일에 약속을 잡으면은 일요일까지 편집을 끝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토요일은 웬만하면은 약속을 잡지 않겠다고 마음을 잡았고 편집 데이를 가지도록 했습니다. 다음으로 유튜브 첫 번째, 일주일 일 영상. <laughs> 오랜만이죠, 여러분. 일주일 일 영상. 제가 저번 연도에 이 주 일 영상을 잡아놨더라고요. 근데 많이 깨졌죠, 이 주 일 영상. 정말 죄송하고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뭔가 유튜브를 많이 안 하는 날 때는 좀 이유가 있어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진짜로 바쁘거나 진짜 바쁘면 유튜브 못 하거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제 삶이 생각했을 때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그걸 공유하기가 꺼려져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위해서 뭘 찍는다 한들 내 삶은 뭔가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항상 뭔가 좀 더 괜찮은 척? 괜찮은 척 영상을 찍으니까는 뭔가 겉만 점점 화려해지고 있는 느낌? 그래서 뭔가 또 그런 스트레스 받으면은 또 유튜브를 잠깐 미뤄두고 이렇게 되는데, 올해는 그냥 제가 제 삶 자체를 사랑할 수 있고 공유하는 데 제가 좀 더 당당해질 수 있을 만큼 제 삶부터 잘 살고 그걸 바탕으로 또 매일 공유하면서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는 한 해가 되도록 노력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무튼 일주일 영상인데 조건이 있어요. 기본적인 베이스는 롱폼으로 하는데 롱폼이 힘들 것 같으면은 그 주에는 꼭 쇼츠라도 올리는 걸로. 그렇지만은 학업에 집중해야 되니까는 시험 이 주, 삼 주 전부터는 영상을 안 올리고 시험 끝나면 올리는 걸로. 그리고 다음으로는 삼 브이로그 일 토크라 잡아봤는데 이게 뭐냐면은 연속 세 번 브이로그 올렸으면은 최소 이제 한 번 토크 영상이나 다른 류의 영상을 올리자 이렇게 했는데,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제가 브이로그는 다른 또 새로운 구독자님 유입하기에는 약간 힘이 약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외부 구독자님까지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 볼 겁니다. 그리고 구독자 목표를 잡아봤거든요. 제가 작년에 영상 공유할 때 제가 십만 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제가 제 노트에는 십일만 명이라 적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십만 육천 명 정도로 작년에 끝났는데 아, 이게 십일만 명을 그래도 적어놨으니까는 십만 육천 명이나 된 거 아닐까? 라고 생각이 들어서 올해는 또 너무 작게 목표는 잡지 않되 현실감은 또 너무 버릴 수가 없어서 십삼만 명을 달성하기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이게 근데 흐름만 잘 타면 되는데 제가 흐름을 좀 파도를 좀 탄다 싶으면은 어 자꾸 갑자기 어 좀 내려와. 갑자기 또 공백이 길어져. 이렇게 돼서 올해는 좀 파도가 들어왔을 때 파도를 탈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보자 이렇게 잡아봤고, 그 다음으로는 영어 자막 달기라고 했는데 이게 제가 진짜 진짜 맨날 해야지 하는데 유튜브를 막 올리는데 급급하고 편집 끝내는 게 너무 급하니까는 자막 달 시간이 어딨어 영어 자막 이렇게 됐는데 올해는 아마 대학교 이제 개강 브이로그부터 해서 좀 달 거고 해서 요렇게까지가 저의 유튜브 목표입니다. 다음은 인스타그램인데요. 첫 번째, 이일 일 스토리. 아, 제가 요즘 스토리 너무 안 올렸죠. 이것도 안 올린 게 내가 내 삶이 너무 바쁘면은 바쁜 것도 바쁜 거대로 뭔가 자랑하는 것 같아가지고 올리기 좀 그렇고, 너무 한량하면은 한량한 삶을 뭘 공유하냐 이런 생각이 또 들어가지고 또 부끄러워서 안 올리고 그래서 자꾸 못 올리게 되고, 근데 또 소통도 되게 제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일 일 스토리, 내가 바빠? 바쁜 거 공유해. 바쁜 내가 뭔가 화려한 것 같아? 그럼 진짜 바쁘게 살아서 결과물을 화려하게 만들어. <laughs> 이런 마인드로 무튼 스토리를 좀 더 자주 올리도록 해볼 거고, 그다음에 릴스 안정화인데요. 이거 제가 작년에도 잡아놨는데 실패했죠. 지금 생각은 동그라미, 세모, 네모 다 부활시킬 거거든요. 좀 고민되는 게 네모를, 네모가 먹방이잖아요. 먹방을 따로 뺄까가 고민돼요. 제 꿈이 먹방 유튜버였던 거 아시죠, 여러분? <laughs> 아시는 분들 계신데 항상 가지고 있던 저의 근간은 항상 제 중학교 때부터 먹방 유튜버였거든요. 제가 먹는 걸 진짜 못 먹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꿈은 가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먹방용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어요. 친구들만 공유했던 그 계정을 그냥 여러분들께 오픈하고 그런 퍼포먼스? 조회수와 상관없이 아 일단은 좀 빼서 해볼까? 그래도 내가 꿈이었는데 이게? 라는 생각이 있어서 좀 고민하고 있는데 그건 고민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세모, 네모 할 거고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해주시고 인기가 있는 동그라미를 중심으로 할 거예요. 오오티디를. 마지막으로는 틱톡 시작하, 시작하기예요. 아 제가 작년에 틱톡 시작하기 해놓고 또 안 했어. 올해는 진짜 해야 돼요. 그냥 그런 저를 알릴 수 있는 수단을 좀 늘리고 싶어요. 저는 이제 약간 방구석 관종? 그런 느낌으로 저희 주변에서 막 저한테 막 너무 저를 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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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제가 완전 못 즐긴단 말이에요. 막 떠나고 싶고 그래 자리를. 그치만은 구독자님과 유튜버로서의 나, 이 거리상에서 사랑받고 저도 소통하고 이런 거는 그 과정이 전 너무 재밌고 해서 그런 쪽을 늘려나갈 겁니다.
이렇게까지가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그램 목표였고, 세 번째 카테고리는 돈인데요. 그래서 올해도 일정 금액치를 잡아놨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일까지 목표 금액을 한번 잡았고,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저축 금액 다시 잡았는데 이 상반기 금액이 좀 더 적거든요. 이것부터 먼저 달성하고 그거와 더불어서 이 학기에는 조금 더 늘려간 방안으로 잡아봤는데 올해는 좀 열심히 돈을 더 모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가계부 작성하는 건데요. 제가 작년에 안 했어요, 가계부를. 제가 새, 새내기 때는 했었는데 아, 돈을 너무 막 쓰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올해는 좀 해봐야겠다 하고 다음으로는 장학금 받기입니다. 열심히 난사를 할 건데 여러분들도 많이 알아보시고 장학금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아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쇼핑할 때 깊게 고민하고 쇼핑하기. 제가 엠비티아이가 P란 말이에요. 아, 제가 이거 말하고 싶진 않아요. 지금 J라고 막 말하고 다니고 싶어요. 근데 내가 부정할 수 없는 P야. 자꾸 뭔가 너무 충동적으로 구매하거나 급하게 뭔가 다, 일이 닥쳤을 때 사야 돼서 내가 백 퍼센트로 마음에 드는 걸 자꾸 안 사는 것 같은 거예요. 늘 항상 내가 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보다 한 단계 낮은 선택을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올해는 조금 더 깊게 고민하고 정말 필요하고 정말 잘 입을 수 있고 옷들과 그런 생활용품들을 살, 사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방학 목표인데 주식책 두 권 이상 읽기. 제가 작년에 주식 시작하기가 목표를 잡았는데 주식 시작은 했어요, 여러분. 시작을 하니까는 공부의 필요성이 더 느껴지는 거예요. 이렇게 얕게 공부하고 들어갈 곳이 아니었구나 해서 이번 방학 때 두 권 읽기라고 잡아봤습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돈이고 마지막 카테고리로 자기관리 및 기타. 지금 이 첫 번째가 이천이십오 년 중 가장 큰 목표. 뭐냐? 생활 패턴 유지하기. 제가 생활 패턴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목표가 뭐냐면은 늦어도 아침 열 시 전 기상이랑 늦어도 새벽 열두 시 반 전 취침 이렇게 잡아놨는데 두 시 반 전 취침이요? 늦은 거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목표예요? 할 수 있겠지만은 그게 모든 사람한테 생활 패턴 유지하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저는 정말 어려움을 많이 겪는데 제가 작년에 생활 패턴이 진짜 진짜 망가졌어요. 그게 되게 악순환이 많거든요. 일단은 수면은 무조건 충분히 자야 돼요. 그게 나의 다음날에 건강한 에너지 뿐만 아니라 생각도 건강하게 하고 내가 뭔가 음식 습관도 달달한 것들이나 해로운 그런 길티를 느끼게 하는 음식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더 끌리게 하고 내 멘탈이나 그런 우울감도 더 많이 불러일으키고 작은 양의 수면이 무기력함을 이끄는 거죠. 그런 나쁜 생활 모든 습관의 시작은 수면의 질이나 양에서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제가 수면에 관한 책을 열심히 읽었거든요. 요즘 영상도 많이 보고 있고. 그래서 돌이켜 생각하면은 제가 작년에 거의 뭐 제 인생의 가장 우울한 시기였어요. 특히 일 학기에는. 내가 맨날 뭐 아침에 다시 자고 햇빛도 많이 안 받고 건강하게 안 살고 그 영향이 너무 큰 것 같고 제가 너무 몸으로도 체감을 많이 해서 생활 패턴 유지하기를 저의 가장 큰 목표로 잡아봤습니다. 지금은 제 생활 패턴이 어떻냐면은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미국에서 귀국해서 시차 적응을 진짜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 덕분에 제가 아침 생활을 시작하게 됐어요. 돌아와서 한 이 주, 삼 주 동안은 이렇게 한 시, 열두 시 자가지고 여덟 시 이렇게 기상하는 삶을 살아냈고 계절학기 시작하고 나서는 첫 수업이 아홉 시라서 어쨌든 일찍 일어났거든요. 그 생활 패턴에서 오는 삶의 만족감이 너무 커서 유지하고 싶습니다. 진짜 제발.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혈당 관리하기인데요. 거창하게 제가 당을 끊자 이러기에는 제가 너무 불...
불가능한 영역이고, 제 생각은 아침에 당류 음식을 최소화할 거고 그다음에 단백질 섭취를 최대한 늘릴 겁니다. 제가 탄수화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달달한 거랑. 거기에 제가 또 단백질을 안 좋아해요. 남들은 되게 고기도 엄청 좋아하고 해산물도 엄청 좋아하고 막 그런데 저는 사실 고기에 막 큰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단백질 섭취량이 너무 낮고 탄수화물이 너무 높고 달달한 것도 너무 좋아하니까는 아 이것도 안 되겠더라고요. 좀 의식적으로 단백질 양을 맞추려고 노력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밤에 샤워하는 습관 들이기인데 이것도 중요해. 왜냐면 아침에 저를, 저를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또 큰 이유 중 하나가 씻는 게 너무 귀찮아서거든요. 근데 씻는 걸 밤에 씻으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바로 화장하면 되잖아. 머리 안 말려도 되고. 그래서 밤에 씻는 게 그냥 전체적인 내 삶을 좀 부지런하게 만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요즘도 되게 밤에 많이 씻거든요. 이거를 계속 유지해서 밤에 샤워하는 습관 들이기 적어놨습니다. 다음으로는 to-do list 생활화. 제가 막 노션도 쓰고 여러 가지 많이 쓰는데 생활화까지 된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목록화를 하고 내가 해야 할 일을 거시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는 그 행위 자체가 삶을 되게 건강하게 만드는 것 같아가지고 랑 to-do list 좀 생활화를 시켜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옷 스타일을 제가 좀 바꿔보려고 해요. 원래는 되게 오버핏인 옷도 많이 입었는데 좀 오버핏에서 조금 더 단정한 스타일로 넘어갈까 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오버핏을 만드니까는 <laughs> 옷이 더 사람을 더 편하게 만드는가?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하고 좀 단정하고 제가 이제 나이도 어느덧 스물세 살 이러니까는 좀 맞게 흐름에 맞게 좀 체인지를 하려고 잡아놨습니다. 다음으로는 운동 생활화인데요. 일 학기 내로는 피티를 꼭 수강을 할 거예요. 할 겁니다. 운동을 배울 거예요. 그래서 더불어서 제가 적어놓은 게 밖으로 나가는 거를 일로 삼지 않기 라고 잡았어요. 밖으로 나가는 게 뭔 일이에요 라고 하겠지만은 집을 너무 좋아하는 저한테는 집 밖을 나가는 게 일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는 그것마저 저를 게으르게 또 만든 수단 중 하나인 거죠. 뭔가 뭘 살 게 있어도 좀 잠깐 집 밖 나갔다 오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고 가벼운 일로 여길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다음으로는 주 삼 회 이상 요리해 먹기. 사실 돈이랑도 연관이 되는데 밖에 사 먹고 배달시키는 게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제가 솔직히 쇼핑을 못 줄이겠거든요. 그래서 식비라도 줄여야 돼. 아무튼 그래서 주 삼 회 요리하기를 잡아봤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하면은 제가 올해 목표를 잡은 여러 가지 리스트들을 모두 공유를 했는데요. 정리를 하자면은 저의 올해는 선순환, 일찍 기상해서 건강하게 먹고 그래서 그게 하루 전체를 건강하게 만들고 그게 내가 유튜브를 내 삶을 공유하는 데 있어서 부끄러움 없게 만들고 그런 모든 것들이 나의 자존감까지 케어를 해주는 그런 선순환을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목표를 올해 세웠는지 안 세웠는지 모르겠지만은 안 세우셨다면은 한번 작게라도 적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저처럼 거창할 필요 없잖아요. 네, 진입장벽 너무 크지 않게 해서 작게라도 적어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미 세우신 분들은 목표하시는 바 전부 다 이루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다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너무 늦게 올려서 미안하고 이번 주부터는 자주 뵙시다. 영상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안녕!